제가 재구매까지 한 제 찐템 소개를 좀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85% 이상은 옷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너무너무너무 잘 신었던 샌들이거든요.
너무 편하면서 좀 잠이 잘 오는.
미스코리아 대회에 나갔을 때도 했던 기억이 있어요. 광고 없습니다. 유랑이들 안녕 하세요. 유정입니다. 한동안 브이로그만 계속 찍다가 이렇게 이런 영상 찍으려니까 조금 많이 어색하네요. 오늘은 제가 재구매까지 한 제 찐템 그리고 써보고 만족했던 제품들만 모아가지고 소개를 좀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광고 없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반팔 기본티. 여름에 진짜 기본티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기본티는 사도 사도 계속 필요해. 끝이 없어. 근데 저는 항상 셔츠 안에, 아우터 안에, 또 레이어드 할 때 입는 그런 기본 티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블랙업이라는 인터넷 쇼핑몰인데요. 굉장히 기본 티 맛집이거든요. 항상 유랑이들이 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사진이나 영상 보고 그거 반팔티 어디 거예요? 그거 안에 이너티 어디 거예요? 이런 질문을 되게 되게 많이 해주셨거든요. 근데 거의 한 85% 이상은 다 블랙업 옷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저는 주기적으로 여기 블랙업에서 기본 티들을 많이 쟁이는데요. 그런 베이직한 기본 티들의 종류들이 엄청 다양해요. 보시면 이렇게 나시도 있고 이런 오프숄더 반팔티도 있고 U-neck도 있고 라운드 크롭 반팔티도 있고 엄청나게 다양하게 이런 베이직 라인들이 있거든요. 보니까 또 여름용으로 좀 더 소재가 좀 쿨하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장바구니 담아놨고 거의 저는 흰색 컬러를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잠깐 가지고 있는 거 몇 개 가져왔는데요. 요렇게 다 반팔티거든요. 이런 약간 세미 오프숄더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확 트인 그런 반팔 티도 있고요. 이 나머지는 다 똑같은 것 같아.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일 잘 입는? 이게 standard U-neck 반팔티인 것 같아요. 이거를 정말 잘 입습니다. 셔츠 안에 많이 입는 것 같아요. 아니면 이것만 단독으로 입거나. 그리고 이건 좀 더 짧은 크롭 버전인, 이건 약간 긴데 골반까지 오는데 이거는 약간 배꼽 위까지 옵니다.
이런 것도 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제가 잘 입는 것들은 이 목 부분이 쇄골 밑으로 내려오는 그런 라인인데 저는 개인적인 취향으로 저는 쇄골 위로 이 목 부분이 올라오면 좀 많이 답답해 보이고 목이 좀 짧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피해서 고르다 보니까 이런 라운드 조금 파진 U-neck을 많이 선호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되게 다양해요. 제가 좋아하는 이런 적당한 목 파임이 있는 것도 있고 더 파인 것도 있고 아니면 좀 더 올라온 것도 있어요. 되게 다양해서 정말 좋아하는 기본 티 맛집입니다. 이런 느낌인데 이게 쇄골 밑까지 이렇게 와요. 이게 제가 여러 번 빤 거거든요. 한 1년 정도 입었어요. 근데 목 부분이 전혀 늘어남 없이 되게 짱짱해요. 짱짱하고 전체적으로 탄탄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질이 좀 많이 좋은 것 같아요. 기본을 잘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진짜 기본티 맛집이고 질도 좋아서 제가 애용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께도 기본티 여름이니까 찾으시는 분들께 한번 추천을 드려볼게요. 네, 자 이번에는 제가 브라 패치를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제 여름이니까 여름에는 얇은 옷이나 오프숄더, 약간 노출 있는 옷들을 많이 입잖아요. 그럴 때 저는 브라 패치는 좀 필수템인 것 같아요. 그런 옷들 입을 때 속옷이 비치거나 좀 도드라지거나 보이면 약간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때마다 브라 패치를 붙여가지고 속옷을 안 보이게 이렇게 감추는 편인데 저는 평소에 촬영 때도 꼭 챙기는, 준비물로 챙기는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엄청 많은 브랜드들의 브라 패치를 많이 구매해보고 많이 착용해봤는데 이번에 제가 써보고 어? 좋다, 편하다 라고 느껴가지고 몇십 개씩 쟁여놓게 된 그런 아이템이 있는데요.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짜자잔! 이렇게 여기에 밀봉할 수 있는 거 있고 이렇게 팩에, 조그마한 팩에 이렇게 담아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를 열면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양쪽 두 개. 뭔가 이 포장 자체가 좀 간편하고 휴대하기 쉽게 편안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여기 브랜드가 하이브라라는 니플 패드입니다. 저는 네이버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런 니플 패치, 브라 패치가 뭐 다 똑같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저도 그렇게 처음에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걸 써보고 좀 다르다는 걸 느꼈어요. 일단 그래서 뭐가 좋냐, 이게 뭘 보고 좋다고 느낀 이유. 다들 니플 패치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보통 일반 니플 패치는 한 면 전체가 다 접착하는 면이거든요. 찐득이가 있는? 그래서 간혹 접착력이 너무 강한 것들은 좀 뗄 때 그 예민한 부위가 아픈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하이브라 니플 패치는 좀 이렇게 생겼거든요. 보이시나요? 이 가운데 그 예민한 부위를 좀 보호해줄 수 있게 반창고처럼 그 면으로 여기 있어요. 그래서 좀 예민한 부위를 이 면으로 보호를 해주니까 뗄 때 하나도 아프지가 않아요. 접착력은 좋고 또 사용감은 편하고 딱 제가 찾던 브라 패치라서 쟁여놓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관도 너무 위생적이고 간편해가지고 여름에 꿀템으로 한번 추천을 드려볼게요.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신발인데요. 솔직히 이거는 제가 너무 개인 취향템이라서 조금 고민을 했어요. 이걸 여기에 목록에 넣는 게 맞을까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제가 처음으로 신발을 신고 너무 편하고 좋아서 주구장창 신다가 다 닳아서 새로운 신발을 또 산 그런 신발이거든요. 이번에 또 샀어, 제가. 여름이어가지고. 샌들이에요. 이런 나이키 샌들이거든요. 이게 정확한 이름이 나이키의 코코 샌들이라는 건데 이 샌들 진짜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잘 신었던 샌들이거든요. 특히 여름에 뭐 캐주얼 룩에나 또 약간 힙한 그런 룩에 엄청 휘뚜루마뚜루 잘 어울리거든요, 이게. 그래서 한 2년 동안 주구장창 여름에 많이 많이 신고 다닌 그런 신발이거든요. 그랬더니 너무 더러워지고 닳아가지고 이번에 새로 산 그런 샌들입니다. 이게 보시면 에어 보이시나요? 이게 플랫폼 샌들이에요. 엄청나게 굽이 높은 통굽 같이 있는 그런 샌들인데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7cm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으면 비율이 확 살아납니다. 플랫폼인데도 엄청 가볍고 편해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샌들 중 하나예요. 넣고 뺄 때도 되게 편해, 그냥. 그래서 진짜 이거는 주구장창 신을 수 있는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제 손이 발이라고 생각하시고 네, 이런 느낌이에요. 되게 되게 편합니다. 근데 이게 플랫폼이다 보니까 그 통굽에 익숙하시지 않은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처음에 신을 때. 이게 발목이 좀 접질른다거나 위험할 수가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조심조심 신고 다니고 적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저는 이걸 신고 잘 뛰어다닙니다. 네. 참고로 저는 정 사이즈를 구매를 했었어요. 여름 샌들, 캐주얼 룩에 어울리는 샌들 하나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가 패션 데일리 필수템이라고 제가 카테고리를 나눠볼게요. 이 다음에는 라이프스타일 추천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짜자잔! 이게 뭐게요? <laughs> 이거는 목베개거든요. 되게 별거 아니어 보이죠? 근데 진짜 너무너무 추천을 해드리는 그런 목베개입니다. 이게 프랙탈이라는 브랜드의 Aesthetic Wrinkle Pillow라는 베개예요. 제가 이거 소개해드리려고 이 이름까지 찾아봤어요. 사실 이거는 반년 정도 전에 제가 선물을 받은 그런 목베개거든요. 이게 원래 목주름을 예방하는 그런 베개예요. 제가 그 당시에 한창 목주름이 신경이 쓰여가지고 목주름 관리 이런 거에 조금 관심이 생겼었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이걸 제가 선물을 받고 써본 거예요. 이렇게 베는 게 아니라 이렇게 뒤집어서 이쪽이 목을 가게 이렇게 보이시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게 약간 이렇게 돼요. 목이 약간 젖혀지는 그런 자세로 눕게 되는 베개인데 처음에는 뭔가 불편했어요. 왜냐면 항상 이렇게 자다가 약간 이렇게 자니까 뭔가 불편했단 말이에요. 근데 하루 이틀 써보니까 그냥 목주름은 둘째치고 너무너무 잠 편하게 잘 오는 거예요. 근데 애초에 목주름이 잘 때 이렇게 자서 목이 이렇게 접혀가지고 목주름이 생기는 거 아시죠? 많이. 잠자는 자세 자체를 이렇게 목주름이 생길 일 없게 이렇게 좀 목을 젖히게 좀 자게 만들어줘서 목주름에는 확실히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저는 그냥 일단 이게 너무 쓰고 삶의 질이 올라간 게 수면의 질이 조금 달라졌고요. 너무 편해졌어요. 그래서 너무 추천을 하는 거예요. 이쪽이 목 부분, 목 뒤쪽을 이렇게 잡아주고 이 양쪽 날개라고 해야 되나? 이게 뭔가 쑥? 뭔가 이 양옆을 잡아줘가지고 고정을 시키는 그런 건데, 저는 보통 베개에 이렇게 누워서 잠 안 올 때 끼워요. 이렇게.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누우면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베개와 내 머리 사이에 약간 틈이 있잖아요. 이 목 부분이 틈이 있으면 여기가 뭔가 긴장되는 그런 느낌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를 딱 베주면 그 틈을 비집고 들어와가지고 얘가 딱 안정적이게 받쳐준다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목을 안정적으로 이렇게 받쳐줘서 좀 잠이 잘 올 수 있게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왜 그럴 때 있잖아요. 우리 에스테틱 가면 그 마지막에 팩 관리 해주실 때 좀 편하게 쉬시라고 그때 목 베개 같은 걸 뒤에 껴주시거든요. 근데 그때 뭔가 그 자세가 너무 편하면서 좀 잠이 잘 오는 그런 상태가 돼요. 그래서 저는 에스테틱만 가면 잠을 잘 자는 거야. 그때 딱 편안한 느낌이랄까? 이 요만한 게 뭐라고 진짜 삶의 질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거 없으면 잠을 잘 못 자가지고 누워있다가 잠이 안 오면 저는 바로 이걸 꺼내가지고 목 뒤에 이렇게 받쳐서 누워주면 빨리 잠에 듭니다. 예.
저는 너무너무 추천해드리는 목베개예요. 자, 그 다음에 라이프스타일템 두 번째 추천템. 짠! 일회용 위생 베개 커버입니다. 제 영상 꾸준히 봐왔던 유랑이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 피부에 암흑기가 있었어요. 한 1년 넘게, 1년 반 정도를 암흑기를 보내다가 온 적이 있는데요. 그때 제가 피부로 너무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이건 원인을 좀 찾아봐야겠다라고 진짜 이것저것 찾아보고 서치하고 안 써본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원인을 찾으면서 제가 일회용 위생 커버를 사용하기 시작했었는데요. 그러면서 루틴이 돼가지고 제가 이번에 정착한 그런 베개 커버입니다. 근데 유랑이들, 우리가 그 피부에 닿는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뭐 수건이든지 브러쉬든지 뭐 펌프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오염이 잘 돼서 우리 피부 트러블을 유발하는데 좀 가장 쉬운 그런 경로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피부에 닿는 것들이 되게 중요해요. 특히 가장 많이 피부에 닿고 있는 그런 게 저는 베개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자면서 이렇게 똑바로 자는 사람 별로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뒤척이다 보면 베개에 이렇게 얼굴이 묻잖아요. 그러다 보면 거의 자면서 우리가 베개에 닿아 있는 시간이 정말 몇 시간은 될 거예요. 그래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우리 베개 커버 매일매일 빨기 솔직히 힘들잖아요. 언제 빨고 언제 건조시켜서 언제 그거를 껴서 넣고 그렇게 매일 밤마다 할 수는 없잖아요. 힘들잖아요. 그리고 이제 또 여름이고 우리가 땀도 많이 흘리고 자면서 그런 비듬, 각질들이 막 떨어지고 그거에 또 다음날 얼굴을 묻는다고 생각해보세요. 너무너무너무 별로죠. 그래서 저는 이런 일회용 베개 커버를 사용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 이게 제우다라는 브랜드의 꿀잠 위생 베개 커버. 이렇게 안에서 한 장씩 뽑아 쓰는 거야. 이렇게 뽑아 쓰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부드러워요. 이 닿는 면이 되게 부드러워서 자극이 크게 없고요. 일단은 무엇보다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 이렇게 베개에 이쪽으로 끼워서 이쪽으로 이렇게 끼워가지고 사용을 하는 거예요. 고정을 시켜가지고. 제가 이전에 다른 베개 커버도 써봤는데 그거는 약간 접착하는 거였거든요. 테이프가 있어가지고 뜯어가지고 그대로 붙이는 거였어요, 베개에. 근데 베개가 면이다 보니까 접착이 강하게 되지 않아서 자고 일어나면 그냥 이 베개 커버가 그냥 어디 띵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뭐 사용 하나마나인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걸로 바꿨는데 꽤나 고정도 잘 되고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정착을 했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위생상으로 피부를 위해 너무너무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해요. 이 베개 커버를 쓰는 게. 저처럼 피부 예민하신 분들, 밤마다 머리 감지 않으시는 분들, 아침에 머리 감으시는 분들, 그리고 베개 세탁을 매일 하기 힘드신 분들은 이 위생 커버 꼭 추천을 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인데 아이워크라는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거 그냥 쿠팡에서도 팔거든요. 이게 뭐 화이트도 있고 저는 핑크로 했는데 색상도 한 3가지 있었던 것 같아요. 2가지인가? 아무튼 제가 여행 갈 때 꼭 챙겨가는 보조 배터리예요. 이게 한 구매를 한 3번째 한 것 같아요. 한번 잃어버리고 막 그래가지고 핸드폰 바뀌면서 C타입으로 바뀌어가지고 한번 다시 사고 또 한번 잃어버려가지고 한번 다시 샀거든요. 일단 편리해요. 굉장히 편리합니다. 여행 때는 편리해야 돼요. 1순위가 편리거든요. 왜냐면 여행 가면 짐도 많고 맨날 돌아다녀야 되는데 좀 무겁거나 불편하면 계속 가지고 다니기 힘들어요. 일단 작아서 어떤 가방이든지 다 쏙 들어가고요. 가볍고 편리합니다. 일단 이렇게 보면 이 단자에 이렇게 캡이 씌워져 있어요. 요즘에 기내 항공기 규정 바뀌어가지고 이 캡이 없는 걸 쓰면 밀폐용 비닐봉지에 넣어가지고 비행기를 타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미 캡이 달려있어서 그냥 이 채로 가방에 넣어서 갔다 오시면 그렇게 돼가지고 되게 일단 편리하고, 이렇게 충전이 필요할 때마다 그냥 여기 핸드폰 충전하는 곳에 꽂으면 돼요. 여기에 이렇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불이 들어와요. 이렇게 한 칸 남았대요. 제가 이거 충전을 안 시켜놔가지고 한 칸이 남았는데 이런 식으로 충전이 되고 있다는 게 보여져요. 얼만큼 남았는지도 보여지고. 일단 이렇게 끼우면 일체감이 있잖아요. 그냥 휴대폰이랑 하나가 된 그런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가지고 다니기 편하고 그냥 이 채로 그냥 사진 찍기도 편하고 되게 간편하거든요. 충전도 빨리 되고. 그래서 저는 이 보조 배터리 너무너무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라이프 스타일 추천템 소개를 3개를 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뷰티, 건강템을 한번 추천을 해드려볼게요. 먼저 이렇게 다이렉트 고데기입니다. 이 다이렉트 고데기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신가요, 혹시? 웬만하면 아실 것 같거든요. 워낙 유명해서. 이게 머리에 볼륨을 띄워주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뭐 섹션을 나눠가지고 좀 볼륨을 주고 싶은 곳에 여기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찝어주면 이렇게 짜글짜글하게 자국이 남아가지고 좀 이렇게 덮으면 이렇게 볼륨이 살아나는 그런 고데기거든요. 근데 제가 여태 알던 다이렉트 고데기는 너무 찌글찌글한 모양이 선명하게 자국이 남는다고 해야 되나? 물론 머리카락에 열을 줘서 약간 찌글찌글 짜글짜글하게 그 머리카락을 만들어가지고 볼륨을 주는 게 원래 다이렉트 고데기예요. 그게 원래 그게 맞는데 때로는 그 다이렉트로 찝은 부분이 좀 머리 사이에서 좀 티가 많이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보이면 조금 저는 우습더라고요. 아무리 여기 안쪽만 이렇게 열을 줘서 거기만 찌글찌글하게 하고 뚜껑을 덮는다고 해도 그냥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안이 보이면 이 짜글짜글하면 좀 많이 우습단 말이에요. 저는 그렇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걸 좀 싫어서 그동안 다이렉트 고데기를 사용을 안 했었는데 이번에 제가 조금 테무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보다가 이 다이렉트 고데기가 있어가지고 사봤거든요. 근데 원래 제가 아는 다이렉트 고데기는 이 모양이 아니야. 이런 벌집 모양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직선 모양이거든요. 근데 이건 일단 뭔가 모양이 좀 다르게 생겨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사봤는데 진짜 꽤나 좋습니다. 가격도 지금 16,453원이야. 엄청 싸죠? 이게 17,000원 정도면 사는 거예요. 한국에서 웬만한 다이렉트 고데기 사려면 5만 원은 그냥 넘거든요. 그래서 일단 가성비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다이렉트 고데기를 싫어했던 그런 짜글짜글한 그 자국이 선명하게 남는 거, 그게 좀 덜해요. 볼륨을 주고 싶은 곳에 안에 섹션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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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두세 번 정도 찝어주면 원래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요. 다이렉트 일반 고데기는. 근데 이 고데기는 약간의 그냥 자연적인 반곱슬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에 더 가까워가지고 우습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볼륨이 필요한 부분에 그냥 살짝만 찝어주면 자연스럽게 볼륨이 살아나는 고데기고 가격도 너무너무 괜찮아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이건 테무 추천템이에요. 테무 추천템. 그 다음 두 번째, 바로 V라인 팩입니다. 짜자잔. 이거는 약손명가 V한 리프팅 패치예요. V라인 팩이 뭐냐? 이쪽 턱 라인에 하는 팩이거든요. 이렇게 귀에 걸어가지고 약간 당겨주는 그런 팩이에요. 저는 일단 한 고3 때부터 이런 V라인 팩을 사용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미지가 아주 중요한 항공과 입시 준비를 했다 보니까 여러 대회, 면접들에 다니면서 중요한 일정이 있을 때 조금이라도 붓기가 빠지라고 좀 턱선이 좀 예뻐 보이려고 사용을 하기 시작한 그런 V라인 팩이에요. 저는 뭐 항상 어떻게 쓰냐면 일어나서 화장하기 전에 한 30분 정도 붙여놓는 그런 용으로 사용을 하고요. 제가 예전에 미스코리아 대회에 나갔을 때도 항상 이 V라인 팩을 아침마다 화장하기 전에 했던 기억이 있어요. 또 제가 모델 때도 촬영 가기 전에 촬영장 가는 택시 안에서 이렇게 마스크 쓴 채로 촬영장 가고 그랬거든요. 이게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약간 겔팩처럼 돼 있거든요. 이렇게 떼면 이런 식으로 겔팩처럼 이렇게 약간 이렇게 접착력이 있이 되어 있는데 이게 약간 시원해가지고 좀 붓기도 좀 빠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턱에 붙이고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렇게 거는 그런 용으로 저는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게 턱에 붙이고 이렇게 끌어올려서 귀에 걸어주면 당김이 같은 역할을 해줘가지고 붓기도 빠지고 턱선도 좀 자연스럽게 조금 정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팩이거든요. 제가 여러 가지 V라인 팩 써봤는데 어떤 것들은 좀 귀가 아프더라고요. 이렇게 당기다 보니까. 근데 이거는 좀 아픈 것도 없고 좀 제일 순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뭔가 약손명가에서 만들었다니까 신뢰감이 들었어요. 저는 되게 잘 쓰고 있는 그런 V라인 팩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이에요. 세 번째, 바로 숙취해소제예요. 짜자잔! 이게 히말라야 파티스마트 츄 거든요. 제가 진짜 숙취가 심한 편이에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술자리가 있는 날이면 숙취해소제를 꼭 챙겨 다니게 됐거든요. 근데 제일 베스트는 약국에서 파는 그 숙취해소제 세트 알아요? 그거 안에 그 제조해가지고 안에 넣고 이렇게 같이 마시는 거? 그게 진짜 효과는 베스트인데 근데 매일매일 그렇게 약국 가가지고 사기가 번거로우니까 저는 이걸 챙겨요. 되게 되게 작아가지고 미니하죠? 작아가지고 파우치에 그냥 넣어서 다니기도 편하고, 이게 씹어먹는 숙취 해소제예요. 뭐 알약이나 뭐 이렇게 마시는 게 아니라 씹어먹는 그런 츄, 그런 젤리 같은 그런 건데 처음에는 맛이 좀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적응했다 보니까 이제 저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역하지도 않고 이 숙취해소제를 먹은 날에는 신기하게도 다른 날보다 조금 깔끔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좀 잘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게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숙취해소제. 저는 이거를 두 개씩 파우치에 넣어가지고 다닙니다. 항상. 술 마시기 전에 하나 일단 먹고 술 마시고 이제 집으로 귀가하면서 하나를 이렇게 먹는 편이에요. 그러면 확실히 다음날에 조금 깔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파우치템 중에 하나라서 추천을 한번 드려봤고요. 그러면 이제 다 끝났어요. 9가지를 다 했어요. 이렇게 제가 실생활에서 진짜 계속 쓰고 있는 저의 찐 추천템, 제 인생템, 재구매템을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는데요. 나 이거 캡처했다 라는 거 있었으면 좋겠는데 혹시 그런 거 있나요? 있으면 혹시 어떤 거 메모했는지 궁금하니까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궁금하니까. 유랑이들이 어떤 걸 마음에 들어 하는지 몰라가지고 한번 저도 유랑이들의 취향을 알아보고 싶거든요. 근데 보고 이제 영상 반응 좋으면 이런 식으로 제 추천템들을 한번 끼려와 보겠습니다. 유랑이들도 혹시 인생템 있으면 공유해주세요.
그러면 저도 한번 써보고 진짜 좋으면 저도 다시 또 공유를 하고 한번 공유를 해봐요, 서로. 그럼 이번 영상도 유익한 영상이 되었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시간 내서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그러면 가볼게요. 다음에 봐요. 안녕.